Abide 수동 abide 기다리다 머물러 살다. Ability 능력 재능 수완. Aboard 해 널리 배에 승선하여. Abroad 해외로 널리. Abuse absorb 흡수하다 집중시키다. Abuse 남용하다 악용하다. Accent 말투 강세. Accord 일치하다 일치. Accordion 아코디언. Accuse 비난하다 신고하다. Activity 활동 활력 활발. Acute 뾰족한 예리한 급성의. Adjoin 무엇에 인접하다. Adjust 맞추다 조정하다. Adverb 부사. Agency 기능 제한 대리점 중개. 에이전트 대리인 정부 직원 관리. Agony 고통 고민. Alcohol 알코올 술. Alert 방심 없는 경보 경계. Allot 분배하다 할당하다. Altar 제단. Ample 넓은 충분한. Amuse 즐겁게 하다 재미나게 하다. Annual 매년에. Argue 논의하다 주장하다. Armchair 안락의자. Aspect 양상 외관 국면. Assist 돕다 원조하다. Atomic 원자의 원자력에. Attach 붙이다. 애착을 갖게 하다. Attract 아니 attend 이루다 성취하다. Attract 끌다 매혹하다. Avail 쓸모가 있다 사용되다 이익. Await 무엇을 기다리다 무엇을 고대하다. Award 수상하다 상 수상. Aware 무엇을 알고 있는 깨닫고 의식하고 알고 있는. Badge 배지 기장. Bait 미끼 유혹 미끼로 꿰다. Balcony 발코니. Banner 기 국기. Barber 이발사 이발하다. Barely 간신히 겨우 드러내놓고. Barley 보리. Barrel 통 한 통의 분량. Barrier 울타리 방어막 장애물. Basic 기초의 근본적인. Basis 기초 기본 원리. Basketball 농구. Bathroom 욕실 화장실. Beard 턱수염. Beetle 딱정벌레 근시인 사람. Behalf 이익 측편. Bet 내기하다 장담하다. Bind 묶다 bind 묶다. Bishop 주교 감독. Bishop 주교 감독. Blade 풀 잎. Blade 칼날 잎. Blank 공백 빈칸. Blanket 담요 담요 피복 담요로 덮다. Blast 폭발하다. Blaze 불꽃 일으키다. Bleed 피를 흘리다. Blend 묶다 묶이다 혼합하다. Blunt 무딘 무뚝뚝한. Bomb 폭탄 폭격하다. Bore 지루하다 뚫다. Bore 지루하다 뚫다. Bother 괴롭히다 귀찮게 굴다. Bound 튀어오르다 경계 범위. Brass 황노새 bravery 용기 용맹. Breed 낳다 기르다 번식시키다. Breeze 미풍 순풍. Bribe 뇌물 매수하다. Bridle 말굴레 제어하다. Brim 가장자리. Brisk 기운찬 활기찬. Brim 기운찬 brisk 기운찬 활기찬. Bronze 청동 햇볕에 타다. Bruise 멍 타박상 멍들게 하다. Brute 짐승 야만적인. Brute 짐승. Buffalo 물소. Bullet 총 탄환. Bump 부딪히다 마주치다. 번들 묶음. Barrel 매장. Burnt 탄 불에 댄. Cancel 취소하다 중지하다. Cancer 암. Carbon 탄소. Career 경력 직업 경력. Carpet 무엇을 온통 뒤덮다. Carrier 나르는 사람 운송업자. Carve 조각하다 새기다. Carve 조각하다 새기다. Casual Casual 우연의, 무관심한. Catalog 목록, 목록을 작성하다. Cellar 지하실 저장고. Cement 시멘트, centimeter 센티미터, 시리얼 곡물 시리얼. Chairman 의장, 사장.